음, 아, 나 검색해봐야겠다. 이런 것도 못 참지.
느낌 지림.
셋이 가는 거 개멋있다.
걸리면 뭐 죽어버려야지.
죽어버려.
근데 스킬 뭐 찍기도 애매한데? 안 찍고 있어야겠다.
시속맨들 다, 다 이지랄하던데. 제가 일 렙 솔킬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아, 근데 치석이 많이 사기긴 해.
우리 두 분은 왜 치속을 안 들었지?
나는 그래도 카타 할 때는 아직까지는 전부 다 쓸 듯?
걔는 들어야지. 아, 뭐, 맞아. 잘못 박았다.
필요하긴 했어.
역버프인데 위쪽인 것 같은데? 블루인지 레드 스타트인지 모르겠지만 위쪽이야. 바이 아래쪽. 위에 삼 캔 먹고 bottom.
아, 개꼴 받는데 진짜.
아유, 아쉽다.
원래 카운터인가 이거? 왜 이렇게 꼴 받냐? 나 이거.
라이즈 노텔.
아투. 나이스 나이스.
나이도 나이도. 좋아 좋아.
뭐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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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면 그냥 게임 끝난 거야?
끝났지 이러면.
아, 키아나 사 킬이구나.
부시 거 한번 끊으면은 턴 좋긴 하다. 아, 저만은 없어서 길게는 못해.
쟤 노궁 나 궁 있어.
아, 그래? 그러면은 가능한데? 바이 있을 수도 있는 것만 생각해야 된다. 기동 안 되지.
응, 기동 없어. 나이스.
오케이.
어, 풀.
이거 밀어주면 thank you긴 해.
대포 암살 가능.
이거 텔 있거든.
나이스.
이거 어차피 나랑 정글이랑 트레이드라서 bottom 걸리면은 오히려 좋아. 이거 사 인 쌓아서 가야겠다. 그냥 top 쪽 뛰면 될 것 같은데 형은? 바이 지금 이쪽 캠프 먹고 있어 바이.
저거 라인은 프리징이 됐고. 음.
어, 스펠 없어서 얘네 이거 뭐 뽀삐 노플 다 잡았다.
나이스. 오!
오마이.
너무 꽤 깔끔한데 키아나고.
키아나가 저런 게 참 좋아. 뽀삐플도 뽀-, 공짜로 뺐네. 채팅 없는 난 이런 게임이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 근데 전체 채팅을 삭제, 삭제할 게 아니라 팀 채팅 삭제해야 되는 거야.
라이즈 살짝 성장 땡겼네.
어, 트런들 빠따지 개재밌. 이건 안 타도 될 것 같은데. 미드 타워 피 한 방이고 개꼴 받는다.
피 이야 이.
<laughs> 아, 저, 저 가서 톡 치고 싶다. 어, 너무 맛있겠다 그냥.
<laughs> 개빡치게. 근데 저거 하필 하필 아트한테 들어가냐.
와,
우와, 데미지가 치-
저게 맞냐?
어, 터지지 않나? 씨씨에도 터지잖아.
데미지 데미지 일 있는데 왜 안 터지냐?
그게 그 정상적인 데미지 참작이 아니라서.
아, 그래?
그렇네. 개신기하다. 구양 벗겨놓고 다이브 할 뻔했네. 라이즈 노텔이야? 눌러줘.
일단 미포 잘 가고. 와, 씨.
노플. 어, 와서 죽어주네.
아니, 이큐하고 더블유 했는데 그냥 피가 저렇게 가네.
저건 못 살릴 텐데? 살릴 수 있나? 아이고. 손해 봤으니까 딴 곳에서도 이득을 봐야 된다는 주의. 손해만 보고 살 순 없으니. 감성적으로도.
아 이거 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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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빠내릴 것 같은데? 원딜 뭐 없이 한 세 명이서 싹 빠낼 것 같은데?
둘이서도 될 수도 있어. 트런들공.
근데 막말로 한타고 쳐도 돼서.
Try 할게. 아, 잠깐만, 걸렸다. 싸우고 싶어 한다. 뭐지? 아트 일단 없어. 좋은데? 까비. 텔 부르고 싶은데.
진짜 순삭이겠네 이거.
텔 탔어. 아트 텔.
아트 빨았다. 많이 안.
드분 지키는 중. 트런들 랜턴 랜턴. 바위 끌었어. 바위 먼저 잡고 한번 흘리고 하면 좋고. 천천히. 라이즈 살아서 kiting 당하면 우리 좀 불리해.
오 씨발 개 잘했네.
나이스. 이거 앞에서 핑퐁 잘해줬다 형이.
아, 근데 잘했다기보다 그냥 그냥 아 씨발 모르겠다고 계속 때리긴 했어. 그러다 보니까 랜턴 랜턴이 뚝 떨어졌네.
아, 그것 때문에 뭐지? 그
네, 어, 결과로 그렇게.
엄청 좋았어.
노리진 않았어 내가 트런들 이해도 높은데.
<laughs> 아, 아트 빨고 지리긴 했어. 안 죽어서.
<laughs> 아니 어 치속 개꿀잼 하면서 때렸는데.
<laughs>
<laughs>
아, 죽었다 했는데 갑자기 그 구원의 손길 싹 오면.
어 맞다 맞다.
<laughs>
딱 그거지. 팔에 근육통이 다 사라지는 듯한 빠따지를.
어, 이거 안 박네. 이거 선백업 싸움이다. 상대 백업 없어.
아 점멸 쓰기 너무 아깝다 이거는.
오공 가니까 그냥 오공이 잡게 해도 되니까. 어, 뭐야, 라이즈도 갔네? 이거 길게 보면 진짜 좋아. 라이즈 노플.
기둥 세고 날라갔는데.
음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좋아, 좋아.
에라 모르겠다.
떴다, 떴다, 떴다. 몽둥이질. 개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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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쎄.
이거 하려고 뽑은 거거든요. <laughs>
저 아그작 소리 너무 좋아. 아그작? <laughs> 아트 bottom이고 십사 초라서 조금 더 가볼 수 있어. 바론이라 거의 위에 거 먼저 치면 끝내볼 수도 있는데.
아니 이거 원툴이거든요 트런들.
한번 한타 더 해도 돼. 얘 궁만 흘리고. 솔라리도 있어. 아이고, 아쉽다.
에라 모르겠다.
죽여, 죽여, 죽여. 다 죽여. 다 죽이고 끝내. 한타 이기고 끝내면 더 간지나지.
아 트런들 댕 재밌다. 근데 아트 연습하는 게 효율적이지 않을까? 나 아트 저 개 좋아 보이네 씨발.
그 월식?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